안녕하세요. 위니버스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위니버스 채널을 운영하며 영상을 만들고 있는 김종성이라고 합니다. 약 오 년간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에게 직접 인사를 드리는 건 처음인데요. 저와 위니버스 채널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사항을 해소해드리고 앞으로의 계획도 말씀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교수도 아니고 박사도 아니고 방송국 피디도 아니고요. 그저 머리숱이 많은 삼십 대 후반에 그저 여러분처럼 과학을 좋아하는 아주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굳이 타이틀을 찾아보자면 그래도 글 쓰는 건 약간의 재능이 있어서 수학과 과학 분야의 두 책을 쓴 작가이고요. 여러 곳에 칼럼을 기고하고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 코리아의 객원 에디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과학 분야 영상을 만드는 독립 창작자이자 강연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위니버스를 운영하는 일 인 기업의 대표이기도 합니다. 이학사와 경영학사를 마쳤고 영상은 전공한 바 없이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현재 제작하고 있는 모든 영상은 음악을 제외하고 혼자 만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음악까지 다 직접 제작했는데 아무래도 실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요. 감사하게도 지금은 음악을 만들어주는 전문가 분이 계십니다. 그래도 작곡 공부는 조금씩 계속해볼 예정입니다. 위니버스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에게 항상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십 개월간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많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손을 놓거나 쉬고 있었던 건 전혀 아니고 나름의 준비를 하고 있었기에 조금의 변명은 드리고자 합니다. 위니버스 채널에서 쓰리디 구현을 통한 애니메이션은 제 관점에선 일정 수준에 올랐다고 생각했고, 이제는 높은 기준을 가진 실제 촬영 콘텐츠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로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제가 가진 전 재산을 카메라, 조명, 렌즈 등의 촬영 장비 매입에 재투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감사하게도 위니버스 채널 멤버십을 통한 후원으로 매달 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려면 수백에서 수천만 원 수준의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부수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십 개월의 공백은 새롭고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한 준비 기간이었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준비 기간 덕분에 앞으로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를 여러분에게 선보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준비된 콘텐츠는 세 가지로, 첫 번째는 긴 분량의 다큐멘터리입니다.
현재 플라스틱을 주제로 한 오십 분 내외의 중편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있고, 이 다큐멘터리를 시작으로 머릿속에만 담아두었던 주제들을 위니버스만의 방식으로 제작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Very complex. It's really, really heartbreaking to see that. 조금 반환경적인 정부가 들어서서.
플라스틱 다큐멘터리는 가능하다면 펀딩 등을 활용해서 영화관 상영을 하고 싶은 욕심도 있는데요. 관련된 세부 사항은 곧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준비된 건 조금 독특한 시도인데요. 위니버스는 이전에 별의 탄생과 진화 파트 원 영상으로 천체 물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전달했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만들 당시엔 제 역량이 너무 부족해서 퀄리티가 제가 바라는 수준에 미치지 못했고 그래서 후속작을 한동안 만들지 않았는데요. 지금은 여러 시행착오를 거듭하고 각종 장비를 구매하고 인터페이스가 업그레이드된 덕분에 제가 생각했던 방식과 퀄리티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별의 탄생과 진화 이 편을 포함해서 몇몇 영상들은 이 방식을 이용해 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주의 어떤 방식으로든 자기 복제를 하는 생명체가 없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하고 있는 콘텐츠는 사회과학과 자연과학 분야의 책들을 소개하는 북리뷰인데요. 사실 저는 영상 언어만큼이나 텍스트 언어도 좋아해서 많은 분들과 양질의 책을 읽는 기쁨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책과 영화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도 몇 년 동안 해왔는데요. 제 기준에서 흥미롭게 읽었던 책들을 여러분에게 담담하게 전달하는 것도 위니버스 채널의 취지와 크게 어긋나지 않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약 사 주에서 육 주 간격으로 북리뷰 영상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책을 소개하는 컨텐츠가 위니버스 채널의 메마른 업로드를 적시는 단비 역할도 하길 바랍니다. 평소에도 받는 가장 많은 질문 중 하나는 영상 제작에 어떤 프로그램을 쓰는지 또 어떻게 영상을 만드는지에 관해서인데요. 먼저 영상의 제작 과정은 주제 선정, 자료조사, 스크립트 작성, 녹음, 월드 구현, 렌더링, post process, 인코딩의 순서로 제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업로드가 오래 걸리는 이유 중 하나는 이렇게 영상 제작 프로세스가 생각보다 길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영상의 주제는 평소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선택하는데요. 특히 샤워하다가 떠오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제를 전개하기 위한 자료조사는 논문과 책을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 달이 걸릴 때도 있고, 자료조사를 하다가 이야기 방향성이 달라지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과학 콘텐츠 특성상 그 내용의 엄밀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전문가의 검수를 받거나 논문을 크로스 체크하는 형태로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논문과 자료 수집 방법은 주제마다 몹시도 다르지만 엠알엔에이 관련 영상을 예로 들면 해당 기술 선구자의 대표 논문을 들여다보기도 하고요. 때로는 재밌게 읽었던 책에서 영감을 받기도 합니다.
보통 한 영상을 제작할 때 열 편 이상의 논문을 확인하게 되고 많은 경우는 스무 편을 넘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료의 정리가 필수적인데요. 이전엔 노션이라는 앱을 이용해 내용을 정리했었는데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최근에는 옵시디언이라는 프로그램으로 기사와 논문을 태그와 링크로 정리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논문을 많이 보시는 분이라면 옵시디언 앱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자료를 종합해서 대본을 작성하게 되고 때로는 대본의 근거가 되는 논문 코멘트를 정리해서 위니버스 홈페이지에 게시할 때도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에 맞는 쓰리디 모델링과 더불어 가상의 세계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월드를 제작하고 애니메이션을 넣고 volumetric, material 등으로 생기를 불어넣는 데엔 블렌더, 언리얼 엔진, EmberGen, Substance Painter 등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만든 월드에 가상 카메라를 배치해서 보통 수백 시간 정도의 렌더링을 거치면 로우 파일이 나옵니다. 이 파일을 DaVinci Resolve, After Effects 등의 프로그램으로 색상을 보정하고 브이에프엑스, 효과음 등을 넣고 분위기에 맞는 음악을 제작해서 인코딩하면 최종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엔 대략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걸리게 되는데요. 내용도 중요하지만 영상 미학적으로도 높은 기준을 달성하고 싶어서 인디 프로덕션 수준의 파이프라인을 갖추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누구보다도 구독자분들이 그걸 알아봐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니버스에 올라오는 영상의 상세한 제작 후기는 멤버십 전용 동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해당 영상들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위니버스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영상이 시각적으로 뛰어나거나 차별성이 존재해야 한다는 나름의 기준을 세웠기 때문인데요. 먼저 시각적으로 뛰어나다는 건 영상 미학적으로 훌륭한지에 관한 주관적인 임계치를 달성하거나 어렵거나 복잡한 이론을 시각적으로 재구성해서 보는 이들로 하여금 쉽게 이해하도록 도울 수 있거나 또는 현실적으로 촬영이 어려운 상황을 쓰리디로 재현함으로써 앞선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가로 그 평가의 기준을 세웠고요. 내용적 차별성의 기준은 생소하거나 어려운 내용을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지, 기존의 지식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지, 복합적이거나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수 있는지, 또는 사건과 인물 등을 조명함으로써 현세의 우리에게 울림을 주는지와 같은 기준으로 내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강박적인 성격이 이런 종류의 영상 제작에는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준으로 비추어 보면 지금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은 죽음의 신이 되는 방법인데요. 세포 수준의 미시세계를 구현해 단백질의 작동 방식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시했고, 보툴리눔 독소의 야누스적 측면과 샨츠 박사의 헌신을 이야기에 잘 녹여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떤 것이든 그걸 이해하기 위해 더 깊은 곳까지 파고 들어갈 때 즐거움을 많이 느끼는 편입니다. 일종의 에피파니인 셈인데요. 이런 즐거움을 다른 분들과도 공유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왔는데 어느 시점부터는 이 생각이 제 머릿속을 점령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수학과 과학을 사람들이 막연하게 어려워하는 이유는 단지 기존의 콘텐츠가 직접 흥미를 자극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비판적 관점을 당시에 가지고 있었고요. 아인슈타인이 했던 사고 실험처럼 어려운 이론도 시각적으로 잘 구체화할 수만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수학과 과학을 더 좋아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영상 제작이라곤 아무것도 몰랐던 저였지만 이러한 생각을 머리에서 도저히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그런 영상을 직접 제작하기로 마음먹고 우리와 세상을 아는 건 즐겁다는 것을 모토로 위니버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 년간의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즐거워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아마 위니버스는 진작에 사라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더 즐겁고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발전하고 진화하는 위니버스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 앞으로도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위니버스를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위니버스는 돌아옵니다.